안녕하세요. 시원다육맘이에요. 네, 오늘 날씨가 좀 흐리죠? 우리 이상하게 좀 흐린 날 이렇게 찍게 되네요. <laughs> 제가 어제 그제 계속 햇빛이 너무 세서 아, 아이들이 좀 어, 아프지 않을까 또 이제 슬슬 염려가 돼요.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뭐라 그렇게 햇빛 가리기 이거를 차단막을 예, 이렇게 하나를 더 쳤어요. 여기 이중으로 이렇게 돼 있죠. 이중으로 이렇게 이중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예, 요거를 하나를 더 쳐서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가려지게끔, 예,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조금 더 어둡죠. 예, 어둡고, 아, 그리고 이제 햇빛이 너무 세니까 아이들이 이제 요럴 때 또 병을 얻기도 하고, 또 이제 금종자들 요런 애들은 또 요럴 때 또 좀 많이 타더라고요. 그래서 그, 어, 어디지? 그 농장 같은 곳에서는 어, 밖에다가 또는 안쪽에다가 이렇게 그, 어, 뭐라 그러지? 요런 차단막뿐만이 아니라, 아, 이거를 그러니까 겨울에 하면은 보온이 되고 여름에는 안에를 좀 시원하게 만드는, 예, 그러한 역할을 하는 거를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것까지는 좀 하기가 힘들고, 예, 요렇게, 예, 이렇게 이제 햇빛 가리기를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가려지게 한 번을 더 쳤습니다. 예, 그래서 올해는 좀 더 요런 거랑 또 이제는 살균 살충제 이렇게 해가지고 좀 더 잘 견뎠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데, 예, 또 좀 지나봐야 되겠죠. 요즘에 영상 보니까 여기 저기에서 이런저런 안 좋은, 예, 소식들이 조금씩 들려요. 예, 뭐 약간 무름도 왔다, 또는 뭐 그 깍지가 생겼다, 뭐 이러저러한 일들이. 근데 저, 제 거는 아직 요즘에 보니까는 그 떡잎이라 그러나? 예, 그런 거를 이렇게 많이, 어, 좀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뿌리 내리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또 아이들이 지금 이제는 약간 하엽, 예, 하엽 같은 거를 좀 많이 만들어내기도 해서 좀 아까도 많이 떼어냈는데, 예, 여기에도, 예, 이렇게 이제, 그리고 또 저쪽에 있던 쪼꼬미들 이쪽으로 옮겨왔는데, 아, 요 아이가 약간 좀 수상하죠? 예, 요게, 어, 그 독일 샴페인인데, 아, 너무 좀 노란기가, 아, 그래도 물 찬 것 같지는 않고, 예, 하엽지는 것 같이, 예, 그러네요. 아, 다행이다. <laughs> 저 지금 또, 아, 무슨 또, 아, 무름이 왔나, 또 막 그런 <laughs> 걱정이 됐는데, 예, 그거는 아닌 것 같고, 약간 하엽기가 좀 약간 더 있는 것 같아요. 아, 물 찬 거랑 하엽진 거랑 약간 좀 차이가 있더라고요. 딱 겉에서 볼 때는 색깔, 색감은 비슷한데, 만져보면 조금 달라요. <laughs> 물 찬 거는 물이 만져져요. <laughs> 예, 그래서 아우, 다행이네요. 그리고, 아, 여기 요렇게 이제 쪼꼬미 아이들 요렇게 쪽으로 옮겨놔서, 요번에 비가 올지 알고, 예, 요쪽 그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을 하고 요, 요쪽에 있던 큰 아이들하고 이렇게 좀 바꿔놨는데, 예, 요쪽으로 이렇게 바꿔놨는데 비가 안 왔어요. 근데 오늘 날씨가 흐린 거 보니까 아, 올 것 같기도 하고 요번 주나 다음 주쯤에 요즘에는 일기예보가 뭐 안 온다 그랬다가도 오는 경우도 있고 막 이러저러 해서 예, 그런 거를 조금 약간 감안을 하고 좀 봐야 될 것 같기도 해요. 예, 그래서 제가 요렇게 있는데 제가 좀 아까 요렇게 살펴보다 보니까 아, 좀 가슴 아픈 일이 있네요. 예, 아직까지 이제 이쪽에서는 발견을 못했는데 요쪽으로 이렇게 가다 보니까는 춥스철화가 있어요. 예, 이쪽으로 이렇게 잎장이 좀 여러 개 이렇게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디서 또 떨어졌지, 이런 불길한 예감이 또. <laughs> 그랬더니 얘가 이렇게, 얘는 약간 무름이야. 얘는 얘는 무름이야. 이렇게. 예. 아, 이렇게 물기가. 근데 무름인데 이상하게 또 줄기는 또 멀쩡해요. 아, 그래서 얘를 지금 잘라봐야 되나. 사실은 이 춥스 얘가 어, 제가 요걸 한번 좀 들고 안으로 들어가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쪽으로도 이렇게, 예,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햇빛을 좀 많이 봐서 그런지 아이들이 어, 그 저기 뭐라 그러지, 색감, 색감은 그래도 조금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딴 때 같으면은 색감을 더 많이 뺐을 텐데 조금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아, 여기 러블리 로즈 예, 그렇게 작던 아들 애들이 요즘에 좀 많이 컸어요. 그래서 아주 이뻐지고 있죠. 예, 그래서 그리고 또 여기 퍼플 딜라이트도 이렇게 꽃대를, 꽃을 이렇게 되게 많이 피우고 있는데 지금 하나씩 이렇게 꽃이, 예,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꽃을 좀 보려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남겨두고 있는데, 예, 저쪽에 지금 이제 무름같이 생긴 춥스철화 한번 좀 관찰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여기 안으로 이제 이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사실은 얘가 지난번에도 이렇게 무름이 왔었어요. 그래가지고 요거 지금 일단 좀 잘라내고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심었는데 얘는 지금 뿌리를 내렸어요. 예, 사실 얘가 좀 더 큰 한 몸이었는데, 예, 근데 얘는 이제 괜찮은데, 아, 그 무름이 아직도 그게 남아있어서 그랬는지 어쨌는지, 예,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왔네요. 아, 진짜. 예, 이렇게 왔는데, 대는 또 이렇게 멀쩡해요. 대, 그쵸? 어, 대는 뭐, 약간 무름 증세라든지 뭐 이런 게 없는 것 같고, 근데 이쪽으로, 어디 보자. 이쪽으로 약간, 어, 여기, 어, 여기 까만 기가 좀 있네. 아, 그렇구나. 아, 얘를 좀 잘라 봐야 될 것 같죠? 예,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아, 잘랄까 말까. 아, 진짜. 이럴 때 너무 좀 난감해요. 아예 그냥, 어, 또 폭삭 그런다고 또 무름이 전체적으로 와가지고 무너지면은 또 좀 마음이 아프고. <laughs> 아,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그 이, 지난번에 걸린 그 병기가 아직 남아있어서 얘가 그러는지, 아우, 여름만 되면 이렇게 숨어있던 병들이 이렇게 나타나요. 아, 그래서 어, 아, 이거를 한번, 예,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네, 아우, 이렇게 병이, 얘가 지금 요번 일월 달에 이렇게 적심을 해서 심은 거거든요. 근데 이제 얘가 병이 나가지고 잘라낸 거예요. 그랬는데 또 이렇게, 어, 여기 자구도 달았는데, 아, 여기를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음, 안에는 멀쩡한데, 그쵸? 이렇게 멀쩡한데, 저쪽 위에 쪽에서 이게 병이 났으니까 위에 쪽을 한번 잘라 볼게요. 아, 저 위쪽으로 어, 약간 이렇게 까만 게 여기 이렇게 보이죠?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까만 게 좀 보이는데, 아, 한번 더 볼게요. 아휴, 이래서 잎꽂이는 굳이 잎을 떼지 않아도 이렇게 많이 생긴답니다. <laughs> 아유, 그러니까 이, 이런 게 이렇게 그 밑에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떨어져 있더라고요. 예, 이건 분명히 병이 난 거죠. 예, 그래서 봤더니 얘가 그런 현상이 있어서 이쪽, 이쪽으로가 지금 많이 떨어졌잖아요, 잎장이. 한번 볼게요. 이쪽이 조금 안 좋아요. 아, 이쪽으로 병이 났네. 그쵸? 이쪽으로. 어, 이렇게 좀 보여드릴까요? 되겠다. 이쪽으로, 그쵸? 이쪽으로 병이 났네. 그러니까 이렇게 생기는 병들은 도대체 어떻게, 아, 진짜 뿌리에서 나는 것도 아니고 도대체 왜 또 이 공중에서 갑자기 이렇게, 예, 병들이 나는지. 아이고, 에이. <laughs> 아, 그래서 잎장이 또 이렇게, 예, 많이 생겼어요. 아, 그 이쁜 또 춥스철화가, 아, 이렇게 돼서 뭐 어쩔 수 없죠. 예, 지금 이제 드디어 하나가 생겼는데 그나마 그래도 좀 빨리 발견을 해서, 예, 그리고 또 요 아이가 여기에 이렇게 자구를 달았어요. 이렇게 자구를 달고, 그리고 또 요 아이도 요쪽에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해서 요대로 그냥 한번 놔두고 여름은 좀, 음, 놔서 좀 키워볼까 해요. 그리고 또 밑에는 아무래도 저쪽만 그렇지 혹시 또 뿌리에서 문제가 생겨갖고 위에부터 위에 올라온 건가. 근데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요거는 지금 잘라보니까 멀쩡해서 이렇게 놔두면은 또 여기에서 또 자구가 나오면서 좀 더 큰, 예, 적심 군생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 근데 어쨌든 아이고야 참. 드디어 이제 하나가 나왔는데 이렇게 좀 빨리 발견이 되면 얼렁얼렁 조처를 취하면 그래도 아이를 잃는 그러한 일은 안 생길 거라고 예, 생각이 들어요. 어, 그래서 아우 다육이는 진짜 하루하루 봐야 될 것 같아요. 얘 어저께만, 그러니까 어제는 제가 못 올라와 봤거든요. 그저께만 해도 멀쩡했어요. 멀쩡해가지고 딱 이쁘게 딱 있던 애가 이렇게 하루 만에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 이런 거를 우리가 또 어떻게 다 아느냐고, 그쵸? <laughs> 그나마 그래도 이렇게 밖으로 나왔을 때, 아, 그때 이제 빨리 조처를 취해서 요런 아이라도 좀 살려야지. 근데 이렇게 병이 있는 아이, 애들은 여기에 또 뭐가 또 있는지도 몰라. 그래서 항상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참, 드디어 또 이렇게 하나가 나왔습니다. 이거 약을 쳐도 안 되고, 에, 그래도 이제는 안 치는 것보다는 나으니까 한번 또 약도 치고 해봐야 되겠죠. 아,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예, 요, 요런 데서 또 이렇게 자구가 자꾸 달리고 하면은 또 더 이쁜 아이가 또 될 수도 있고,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이제 하나를, 예, 이제 발견을 해서 이렇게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제발 올여름은 좀 잘 견뎠으면 좋겠는데 또 그러네요. 어. <laughs> 아유, 예, 오늘 어쨌든 좀 그래도 빨리 발견한 춥스철화, 예, 요렇게라도 한번 잘 살려볼까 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예, 오늘 여기까지 하고, 예, 그리고 이제 요즘에 이제 좀 방충망 같은 거, 어, 저렇게 햇빛 가리기 저런 거를 약간 좀 더 도톰하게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좀 햇빛의 영향을 약간 좀 덜 받고 덜 덥게, 우리도 햇빛에, 햇빛에 요런 날씨에 오래 서 있으면 너무너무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따갑고 막 힘들고 그러는데 요 아이들도 좀 그러지 않을까 해요. 물론 햇빛을 좋아하는 애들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여야 되겠죠. 그래서 저기 그 농장 같은 데에서도 햇빛 차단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하니까, 예, 우리도 가정에서도 조금씩 그러한 것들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시원다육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